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는 오늘 좀 특별한 도시락을 싸보려고 해요. 일월 일일이 남편 생일인데 남편은 출근을 해요. 남편은 도시락을 안 싸도 된다고 했지만 또 빨리 말하라고 닥달해서 먹고 싶은 음식을 준비하게 됐어요. 부침가루가 많이 보이는 게 망한 것 같아요. 이래서 요리를 못하게 하나 봐요, 남편이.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새우전도 해요. 아직 양 조절을 못해서 남은 반죽으로 고추전도 했어요. 이번엔 생일에 꼭 먹는 미역국이에요. 전이 많아서 기름지니까 국은 담백하게 가기로 했어요. 역시나 양 조절을 잘 못해서 한 삼 일은 먹을 것 같아요. 여보 힘내시고 이 탄은 내일 찾아올게요.